광주는 그동안 어디 어디 가봤어요?
빌라 보기 전까지 태전동 아파트를 좀 봤고, 그리고 얼마 전에 회덕동 돌아다니고,
회덕동 가보고. 회덕동이 이제 광주야 일종의 이제 시내 구간이지. 응, 맞아.
시청 옆, 옆 동네 회덕동 가고,
음.
음.
그리고 이번에 휴가 내고는 능평리 쪽, 네, 오포 쪽으로 밑으로.
음. 아, 오포. 음. 휴가 내고 임장을 가.
네.
야, 대단해.
<laughs>
<laughs> 그걸 묻고 싶어. 거기는 매물은 어때요, 매물?
매물이
어.
음.
광주 빌라 임장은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어.
음.
처음 들어간 부동산이 물건이 없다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부동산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 사장님도 굉장히 좀 부정적인 기운이 막 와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
어. <laughs> 그렇지. 어두운 기운이 있는 곳엔 가지 마.
네.
동네가 좀 그런가 했는데 두 번째 부동산 갔을 때는 물건 네 개 보고, 그
어. 어. 음.
어.
다음에 세 번째 부동산 들어갔을 때 여섯 개 보고,
음.
헉, 이야.
그래서 총 열한 개 보고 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부동산 하나 가고 나 임장 다 했다 했으면은 그 동네에 물건
하루에? 그렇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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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없는 줄 알았을 거예요.
어.
근데 결국에는 그냥 어제, 어제 열한 개 보고.
은행동하고 비교해서 물건이 어떤 것 같아요, 물량이?
훨씬 많아요, 훨씬.
어, 그러니까 이게 하루에 열한 개를 봤다는 얘기는.
은행도 아침 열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다녔는데 막 여섯 개 보고 그랬어요.
<laughs>
예.
어.
그 부동산은 한 열 군데 들어가고 막 이랬거든요.
음.
쓸데없이 그 명함만 엄청 많아지고 뭐 어디 갔더라 <laughs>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여기는 딱 세 개 들어갔는데 세 군데서 다 물건이 있었고
어. <laughs> 세 군데서 열한 군데. 어.
어.
하루에 열한 개 보고.
가격은 어때요?
가격대는 진짜 천차만별이었어요.
천차만별이고. 어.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실전반 임장하면은
어.
네.
어.
같은 거 놓고 막 일억 차이 나잖아요.
어, 그렇지. 같은 물건 놓고
이거
네네네네네.
일억 차이 나듯이.
<laughs>
부동산별로 막 칠천 차이가 나는 거예요.
<laughs> 같은 집인데도.
같은 집인데?
어, 그럴 수 있어. 어, 맞아요.
그래서 그때 그랬잖아요. 빌라는 주인도 가격을 모른다고.
맞아요. 주인도 가격 모르고 그렇게 확 벌어져요. 이게 주인이 따로 내놓기도 하고 또는 부동산에서 올리거나 또는 거꾸로 내리는 경우도 있어요.
음.
손님 붙인 다음에 부동산 집주인을 흔드는 거지.
음,
어, 그럴 수도
어, 그치, 그치, 그치.
맞아요.
있어요. 어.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야, 시세가 이 정도 되나 했는데 두 번째 간 부동산은 바로 그 밑에 집인데 얼마 싸게 저한테 얘기했냐면 첫 번째 집에 간 데는 이억 이천이 얘기했는데 두 번째 집에 간 데는 일억 육천오백.
음.
일억?
어?
뭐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laughs> 일억 칠천까지 거의 그러면은 오천
그런 식으로, 어, 그런 식으로, 어.
어.
차이.
그렇지 않아잖아. 아니, 또 궁금한 게 특히나 광주 이쪽 신현리, 능평리 이쪽이 한 최근 사, 오 년 동안 분양이 되게 많이 됐었어요. 산길 따라서 막 이 계곡 따라서
네.
어.
아마, 아마 작년 영상에 보면 최전무하고 찍은 사진이 있어요.
타운빌 뭐 이런 거.
네네네네네.
어, 되게 많이 찍었는데 사 년 전, 오 년 전 분양가에 비해서 요즘 어떤 것 같아요, 느낌이?
네. 네. 첫 번째로 본 집이
음.
음.
분양가가 이억 삼천팔백으로 분양받으셨는데 급매가 마침 나와가지고
음. 음.
어, 어,
어.
<laughs> 그
급매가,
<laughs> 경매
급매
어, 그
한강.
이억에
집이, 그러니까
어.
완전 완전
분양가에서 빠진 거야.
어머머.
신축이거든요.
몇 년 됐는데?
십오 년 분양인 거였어요.
어, 십오 년씩, 그러니까 육 년 된 거죠.
전용 면적은 다 열여덟 평.
열여덟 평짜리인데도 그게 이억 한
네.
음.
삼천 해, 분양했다가 지금 이억 아마 더 깎을 수도 있겠다.
음. 이, 이억.
전세는 어떤 것 같아요? 문-, 전세 물량은?
전세는 없대요. 그 물건 저한테 엄청 많이 보여줬다는 그
응, 응.
예, 예.
부동산이 처음에 제가 전세만 보는 줄 아셨던 거예요.
음.
어.
저 보내려 그랬어요.
아, 가라고?
어.
네, 네, 네.
물건 없다고? 어, 그 정도야.
어.
그래가지고 어, 안녕, 안녕히 계세요 하고 아, 진짜 여기도 없나?
<laughs>
이렇게 했는데 어, 매매도 없는 거예요.
예.
그랬더니 아, 매매도 보시는 거예요? 네, 가만히 있어 보세요.
<laughs> 아, 일단 기다려봐.
갑자기 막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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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두둑 두둑 막 쫙 이렇게 뽑으시고 갑자기 저 차를 끌고 진짜 광주 시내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어.
매매는 많은데 전세는 없다.
아, 쉽게 말하면 이런 뜻이지.
어, 전세 음.
전세를 구하려는 사람들은 있는데 그 집을 사는 사람은 없다는 뜻인 거야.
음. 어, 그치.
그러면 전세값은 계속 올라가게 되면 매매값 떨어지잖아요.
예.
잘하면 또 우리가 무피를 또 할 수 있는 거지.
네네네네.
음.
아.
그러면 이게 전세를 구한다는 얘기는 그 사람들이 거기에서 정착해서 살 생각은 없다는 뜻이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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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매하겠다는 생각이 없다는 뜻이잖아. 즉 어떻게 보면 딴 데로 갈 사람들이란 뜻이 되잖아요.
젊은 부부들이 많더라고요.
그렇다는 얘기구나.
아기가 어리고.
애기가 어리고. 주로 그거 물어봤어요. 여기 사는 사람들이 주로 어디서 온 사람들인지?
아, 저는 이제 딱 기대한 게, 아, 성남에서 많이 오고, 막 재개,
어, 아, 그, 그, 어,
음.
재건축 재개발 많은데 그런 때는 아닌가 봐요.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뭐, 아,
어.
어,
성남이랑 어디서 많이 오시나요? 했더니, 성남? 응? 응? 이렇게. <laughs> 내 원하는 대답이 안 나와.
유도, 유도신문을 잘하네. 어, 어,
<laughs> 성남에서 왔어야지. 이랬는데, 그러진 않고,
어, 음.
어.
판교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판교.
판교에서 많이 온다고.
판교에서? 음,
저는 근데 그런 관점에서 지도를 못 봤는데,
어,
어,
어, 그 판교 얘기를 하고 보니까 진짜 직선거리더라고요.
음,
그치.
이렇게.
음,
그, 은평리.
판교에서 여기 신현리까지 그대로 서현동 통해서 되는 거고,
네.
어,
판교가 이제 왜 그 실리콘밸리처럼 판교밸리잖아요.
네네네네네네네.
거기에 그 아이티 업체가 많다 보니까 말 그대로 지금 로키님이 본 바로 그런 젊은, 젊은 이제 직장인들이 많아요.
음, 음, 젊은.
그럼 판교를 중심으로 약간 베드타운 느낌
어, 그렇게 된 거야. 그래서
어, 맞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맞는 것 같아요.
판교에서 이게 되게 오기 편해요.
어,
그러니까 집이 넓고 주차장 가능하고 판교에서 멀지 않으니까 출퇴근용으로 딱 좋은 거고, 하지만 여기 판교에 있는 이 젊은 직장인들이 신현리에 정착할 생각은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냥 전세만 구하는 거지.
음, 음, 어, 정착은 아니고.
음, 음.
전세 구했다가 언젠간 이사 가야지. 아니면 판교에 있으니까 언젠간 내가 분당이나 판교에 아파트를 사야지.
그치, 그치, 그치.
어, 청약하거나.
청약하거나, 어.
그러면은 이제 이 신현리에 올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세는 없고 매매는 많은데 매매는 거래가 안 되니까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보이는 거죠. 이제 신축도 있어요. 지금 어때요?
신축이요?
지금 짓는 거, 이십일 년씩 짓는 거?
네, 한번 끌려갔어요. 어제 또, <laughs> 또 제가 <laughs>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어요.
끌려갔어? <laughs> 어, 잘했어. 어. <laughs>
<laughs> 집 한 이억 언저리를 보다가 신축이 마침 하나, 하나가 남았다고.
어. 신축이 남았다.
어, 마침 하나.
신축 분양하고 있는데, 마침, 마침,
항상 그런 얘기 하지. 마침 딱 하나 남았다.
<laughs> 마침
어,
아, 딱 하나 남았다.
하나, 마침.
<laughs> 어,
이런 얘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laughs> 어.
어, 그러냐고. 궁금하니까. 그래서, 네,
그렇지. 어, 그런 거 봐야 돼요. 당연히 봐야 돼요.
음,
뭐, 인테리어 참고나 할까 하고 그냥 가서 이제 봤는데, 진짜 깔끔하게 지었고, 뭐, 최신식
어.
음,
완전 인테리어 진짜 넓게 완전 빼가지고, 진짜
어.
음,
세련되게 지었더라고요.
어.
근데 그게 삼억 삼천.
음,
전용 열여덟 평인데.
전용이 열여덟 평인데도 삼억 삼천?
삼억 삼천이고, 실 투자금이 육천삼백 들고 나머지 다 대출 가능하다.
대출해주겠다.
그걸
어,
아.
계산해보니까 월에 원금 상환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백십만 원씩 상환해야 돼. 그 이자 포함해서.
어, 원리금 백십만 원.
근데 이제 제가 이상하잖아요. 그 아무리 그래도 여기 온 사람이 한 달에 백만 원
어.
그니까, 어,
그러니까 부담할 수 있냐.
넘게 그거를 하냐 그랬더니, 아, 요즘엔 다 그렇게 하니까. <laughs> 막 이러면서 요즘엔 누가 나 빼고 다 그렇게 하시나.
<laughs>
그래갖고 그 마지막 남은 집을 보고 근데 내려가서 세 번째 그 잘, 잘 많이 소개시켜준
음, 음,
음.
부동산 신축 얘기를 하니까 그 위에 공동묘지 엄청 큰 거 있는 거
음,
아.
아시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그 집을, 그 신축을 삼억 삼천을 보고 와서 다른 부동산을 갔다 이런 얘기인 거죠?
네. 네, 다른 부동산에 가서 두 번째 부동산에서 신축을 보여줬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 저쪽, 저쪽 위에 공동묘지 엄청 큰 거 있는 거 아시죠?
아. 했더니, 아.
이렇게 했더니
어,
음.
지도를 보니까 진짜 거의 오포 다 포함한 면적만큼 큰 공동묘지가 위에 있는 거예요.
음. 큰 지도, 묘지가 있어. 그, 어.
심지어 그 신축 있는 쪽이 입구여가지고 그쪽 검은 차 엄청
어,
아, 검은 차.
다닌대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시는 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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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아무 아가씨 같은데 어떻게 공동묘지 바로 밑에 있는 집을 보여줄 수 있냐 막 이런 얘기 하시고.
<laughs> 그래야 돼.
어, 그래서 여러 군데 다녀봐야 되는구나.
그러면서 좀 전에 부동산에서 그 집 보고 왔어요. 그러면 이쪽 부동산에서 험담을 해줘. 어, 험담을, 어, 험담을
<laughs> 나쁜 점, 좋은 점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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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해줘요.
<laughs>
맞아.
이게. 그게 필요해. 잘했어, 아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약간 그게 느껴지는 거야.
음.
만약에 내가 여기서 집을 낙찰을 받거나 아니면 집을 사면 살 때는 여기서 사고 팔 때는 여기서
음.
여기서 팔아야겠구나.
팔아야 되나 <laughs> 이런 옆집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그게 다
여기서 아니 왜 그런 걸 권했대 하는 때다가는 거기서 사주고,
예. 아, 사주고.
네.
아까 나를 이렇게 이렇게 덮어 씌우려고 한 집 있잖아.
막 이렇게 올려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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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집에다가 팔아주는 거고.
내놓고.
왜? 잘 덮어 씌울 거 아니야.
어, 아, 또 전략이네, 또 그런
<laughs>
네.
잘 보고 왔네요.
것도. 야.
음.
아니, 도대체 부동산을 몇 개를 가는데.
재밌게 잘 봤다. 앞으로 그래서 지금 광주는, 아니 성남은 지금 당장은 좀 너무 높은 느낌이고 물량, 물량도 없고 하니까 그 분위기 파악하고 아까 같이 왜 재개발이나 이주수가 언제 나올지 요걸 스케줄 캐-, 캐치하면서 광주를 좀 앞으로 종종 다니세요.
야. 네네네네. 음, 음,
그래서 계속 매물 확보하고 일단은 가격 쭉 확인, 확인해 놓고 그러다 보면 진짜 전세값이랑 매매값이랑 똑같은 물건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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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실은 뭐 사도 큰 문제 없는 거니까. 단 전세값이 지금 거품이 껴 있으니까 그거 좀 감안하면서 그렇게 접근하면 되지 않을까.
음.
음.
진짜 낚시 매매가 이제 가능한 레벨까지 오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열심히 다니면 될 것 같아.
와, 예, 너무 대단하다.
되게 잘하고 있었어.